힘드실 텐데 이 대한민국에서 국무위원이 돼서 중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감수해야 되는 일입니다. 네, 뭐 본인이 충분히 해명할 수 없는 시간이 주어지기도 하지만 그 또한 다른 후보자들도 다 동일한 조건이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자료 준비에 부족한 부분이 있었겠지만 시간적으로 오늘 뭐 여야 의원들이 요청한 자료 중에 아직 제공하지 못한 건 남은 시간까지도 자료 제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십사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스톡옵션 관련해서 먼저 어, 저도 질문을 드리면 이 엑셀세라퓨틱스 스톡옵션이 배우자한테 부여된 사실을 이번 청문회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배우자도 스톡옵션이 일 차, 이 차 두 번 부여됐는데 일 차는 취소가 됐었고 이 차도 당연히 취소된 줄 알았는데 어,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이번에 알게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실은 매년 초에 증권회사로부터 기록이 자동으로 공직윤리 시스템으로 넘어옵니다. 아, 그래서 알 수 있는데 스톡옵션은 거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확인이 안 돼서 몰랐던 거죠.
네, 맞습니다.
아까 조은희 의원님께서 피피티에 사업보고서, 그러니까 이 엑셀세라퓨틱스 사업보고서를 띄워주셨는데 이 사업보고서 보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주식 투자하시지 않는 분이라면 개별 회사의 사업보고서까지 어, 자료공시 시스템에서 찾지 않으실 텐데요. 그러면 결국 스톡옵션이 어, 부여된 사실을 몰라서 신고를 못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위원님.
네, 그리고 아까 증인이 설명을 하고 가셨는데 어, 스톡옵션 행사가가 약 육천육백 원이고 현재 주식 가격이 삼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 행사하면 오히려 삼천사백만 원 손해가 나는 거죠.
계산을 해보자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스톡옵션이라는 게 그냥 주식을 주는 게 아니라 얼마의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인데 일만 주를 육천육백 원에 살 수 있는 권리인데 이 회사 주가는 높지 않아서 삼천이백 원, 그러니까 한 두 배 이상 오르면 손해가 안 날 정도지 지금은 경제적 가치가 전혀 없는 겁니다. 어, 퇴직한 보좌진 관련해서 여러분이 얘기하시긴 했는데 다시 한번 짚어보면 언론에 나온 퇴직 인원이 있는데 이건 과장된 거고 실제 퇴직한 인원은 어, 지금 재선 의원인데 오 년 동안 이십팔 명이지요?
이십칠 명으로 파악했습니다.
이십칠 명입니까?
네.
여기에는 의원실 내에서 자체 승진을 못하니까 다른 의원실에 또 좋은 자리가 있으면 어, 직급을 높여서 옮겨간 직원들까지 전부 다 포함된 거죠.
맞습니다.
네.
어, 다른 의원실 자료를 제가 구해보려고 했는데 역시 개별 의원들이 동일하지 않아서 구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재선 의원실 보좌관들 보면 비슷하게 이십 명 정도 되는 의원실은 많은 것 같은데 강선우 후보자가 평소 생각하기에 본인 의원실 보좌진만 특별히 많이 퇴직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나요?
이번에 언론 보도에서 사십육 명이라고 나와서 제가 다시 확인을 해봤던 것이고요. 이십칠 명이라는 숫자도 저는 보시는, 어, 견해에 따라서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통상적인 범위에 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관련해서 많다 그렇지 아니하다는 국민들께서 판단을 해주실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까 쓰레기 얘기를 좀 하셨는데 결국 강선우 후보자의 보좌진이 수행비서관이 그 타고 다니시는 차량에 남겨져 있는 쓰레기를 버린 적은 있죠. 강선우 후보 대신.
맞습니다.
이게 집에서 어 그러면 뭔가를 갖고 내려온 건데 아까 설명하신 걸 들어보면 택배 같은 거를 집에 들어온 거, 집에 온 거를 갖고 나와서 차에서 풀어보고 개봉을 했는데 내용물은 가져가시고 박스는 그냥 차에다 놓고 가신 거죠.
그렇습니다.
본인이 뭐 들고 가서 의원실에서 버릴 수도 있는데 여하튼 차에 있으니까 그냥 놓고 내려가셔서 보좌진들이 그런 걸 모아서 수행비서관이 버렸다 이 말씀인 거네요.
네.
그러면 음식물도 어 뭐 아침을 차에서 의원들 도시락 같은 걸 먹고 있는데 본인이 먹던 음식 지저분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그렇죠.
네.
후보자가 들고 가서 버릴 수는 있는데 그것도 그냥 차에다 놓고 가다 보니까 보좌진이 버린 경우가 있겠네요. 있는 모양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점에 관련해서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아니 차에서 내릴 때 뭐 국회의원들이 다른 분은 모르겠는데 다 차에 있는 짐들 다 갖고 내리셨으면 이런 비난은 안 받았을 텐데 차에서 음식도 드시지 말아야 되고 택배도 집에서 풀르고 나오셔야 되는데 이동하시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 발달장애 가지고 있는 따님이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어릴 때 발달장애 진단을 받을 때 기대여명이 얼마 안 된다고 들었다고 들었어요. 몇 살까지 산다고 얘기를 들었습니까?
저희 아이가 현재 스물두 살인데 이십이 년 전에 이십육 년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스물여섯 살까지 살 수 있다라고 이제 병원에서 처방, 진단을 받았었죠. 그래서 계속 이제 가사 도우미 같은 걸 둬서, 아, 부탁을 해서 업무를 맡겼는데 쓰레기도 사실 가사도우미가 있으면 그분이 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보좌진들이 어, 의원이 먹던 음식 같은 걸 버리는데 불만을 가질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의도적으로 집에 있는 쓰레기를 갖고 온 건 아닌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보면 그래도 다른 의원 출신 보좌진 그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보좌진의 문제 제기가 언론 보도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보실 땐 그래도 강선우 후보자가 다른 의원 출신 후보자에 비해서는 부족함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민들께서 당연히 그런 생각 가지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지적에 대해서는 뼈아프게 받아들입니다. 저의 부덕의 소치로 상처를 입었을 보좌진들과 그리고 이번 논란으로 인해 마음이 힘드셨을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사죄드립니다.